일단 그 제일 좀 쟁점이 되는 부분이 공무원 문제인 것 같은데 공무원 증원하겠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현 정부가.
예.
근데 이거 지금 어떻게 진척이 있습니까? 뭐 우원식 원내대표는 이런 얘기한 모양이에요. 빈대 잡으려다 초과상관 태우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야당은 합리적 자세로 심사에 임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모양인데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공무원 증원은?
그, 저는 처음에 그 언론에 그거, 저, 그 기사가 난 거 보고, 아, 이게 여당이 반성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얘기했는가 싶었습니다.
예.
<laughs> 내용을 보니까 야당을 뭐 이렇게 질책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이 공무원이 굉장히 그 공무원 증원은 조심해야 되는 게, 우리나라 지금 정부 수립 후 칠십 년 동안에 늘 늘어온 공무원이 백십만 좀 넘습니다.
예.
이거를 이 정부 오 년간에 십칠만 사천 명을 늘리겠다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이 공무원 한 분 모시면은 이십육 년간 월급을 줍니다.
예.
또 십칠 년간 연금을 줍니다.
이게 평균이죠, 평균. 예.
평균입니다.
예.
그리고 또 십 년간 이제 돌아가시면 예, 사모님들께 또 연금을 계속 주고 오십삼 년간 이 챙겨드리는 돈이기 때문에 이 십칠만 사천 명을 계산해 보니까 삼백이십, 삼십조 정도가 추가 부담이 되거든요.
예, 배우자한테 칠십 퍼센트인가요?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추가적으로 매년 이삼 천, 이삼천 명씩 공무원을 늘려오는데 십칠만 사천 명을 그 위에다 또 늘리면은 재정이 감당할 수 없고 결국은 국민 부담으로 된다. 이런 생각에서 적정히 조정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아니, 그, 그래서 이게 좀 협상의 진척이 있습니까?
음, 이거는 그 어제도, 어, 뭐 한국당, 국민당, 그리고 민주당 정책위의장들이 모여가지고 협의를 했습니다만은 이 부분은 야이당이 가장 그 반대하는 부분이 이 공무원 증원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야이당이라는 거 국민의당도 그렇고, 저, 이 자유한국당도 그렇고, 이, 예?
자유한국당도 그렇고, 예.
바른정당도 그렇고, 예.
근데, 그런데 국민의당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번에는 어느 당도 과반이 아니기 때문에 국민의당이 캐스팅 보드를 쥐고 있습니다.
예. 아, 아, 그렇죠.
예.
국민의당도 근데 여기엔 반대한다 이 말씀이시죠?
어, 저희들 뭐 자유한국당보다 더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